안녕하세요 여러분. 내맛대로 내멋대로 내 맛 내 멋의 건강한 식탁입니다. 제 앞에 있는 식재료 토란 같기도 하고 밤 같기도 하고, 저 이거 감자입니다. 사이즈가 거의 밤톨 많았습니다. 알감자입니다. 까는데 좀 시간이 걸렸는데 껍질채 해도 되고 껍질 벗겨서 해도 되는데 저는 시간이 좀 넉넉하게 오늘은 있어서 껍질을 다 일일이 깠습니다. 이걸로 맛있는 알감자 조림 해보겠습니다. 알감자를 웍에다 넣었습니다. 제가 한 물에 3번 정도 씻었는데 겉에 묻은 전분도 빼고 또 흙도 조금 빼고 여기에 물을 붓겠습니다. 물을 잘박할 정도로 부었습니다. 간장을 넣습니다. 불에 올려서 감자가 익을 때까지 끓여주겠습니다. 잘 끓고 있습니다. 뚜껑 열어보겠습니다. 알감자가 끓은 지 한 5분 정도 지났습니다. 겉에만 익었고 속에는 아직 안 익었는데 이때 식용유를 넣어주겠습니다. 제가 코인 육수 반 알갱이 거의 한 3분의 1 알갱이 정도 넣겠습니다. 잘 졸여주고 있습니다. 한번 뒤집고 간장물이 많이 졸았습니다. 이때 올리고당입니다. 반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안 넣어도 되는데 그래도 좀 달큰하게 먹기 위해서 단짠 단짠의 조화로, 너무 많이 저으면은 이렇게 됩니다. 이 상태로 붉은 고추 넣겠습니다. 조심스럽게 벌써 으깨지는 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파 넣겠습니다. 다 된 듯합니다. 불 끄겠습니다. 이 감자가 분이 많은 감자, 조림할 때는 수미 감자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물기도 적당히, 벌써 막 감자가 터집니다. 그래도 이 정도로 완성입니다. 여기에 통마늘 있으면 통마늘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안 넣었습니다. 후추 조금 넣겠습니다. 맛을 보겠습니다. 감자가 너무 뜨겁다. 맛있습니다. 그런데 그닥 짭조름하지가 않습니다. 간이 딱 좋습니다. 약간 밥 반찬으로 먹으려면 약간 짭조름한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국물이랑 떠먹으니까 아주 맛있네요. 이건 밥 반찬이 아니라 그냥 식사 대용으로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맛있습니다. 아주 맛있습니다. 여러분, 알감자는 비싸지 않습니다. 저는 이웃에서 얻었지만은, 이웃이 주신 거지만은 시장에 나가면 알감자는 그닥 비싸지가 않습니다. 감자 사이즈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알감자는 싸고 아주 먹기 좋은 사이즈, 계란 한 두 배만한 게 가장 비싼 것 같습니다. 너무 큰 것도 또 가격이 안 비싸고 맛있습니다. 여러분, 주변에 시장에 나가시면 알감자 한번 사셔가지고 어린 시절 먹었던 알감자 조림 추억의 맛을 한번 소환해 보세요. 맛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